아시아에서 가장 안전한 나라 일 위는 한국이며 필리핀은 방글라데시보다 낮은 이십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현재 전 세계에서도 위험 수준이 높은 나라 구 위에 랭크되어 있는데요. 뉴스에서도 보기 힘든 필리핀 현재 모습과 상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아는 필리핀 동생의 아버지가 안타깝게도 그 질병에 걸렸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현재 필리핀 정부는 사월 삼십일까지 연장을 한 봉쇄 기간을 두고 한 달 더 연장을 할 수도 있다는 것에 대한 논의가 한참 진행 중입니다. 조만간 대통령의 발표가 있을 거란 이야기를 하고 있으며 정부의 지침을 위반하는 사례가 크게 증가하기 시작하자 지난 십육일 두테르테 필리핀 대통령은 앞으로 정부의 지침을 안 지킨다면 군인과 경찰이 나설 것이며 계엄령을 선포할 수도 있다고 경고를 하였습니다.
락다운이 끝나기를 다들 갈망하는 것을 알고 있다. 나 또한 그렇지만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법을 지켜야 한다.
두테르테 대통령이 계엄령까지 언급한 이유는 락다운 기간이 길어지자 점점 거리로 나오는 시민들이 많아지기 시작했고 하루에 사천여 명이 넘는 사람들이 격리 규정을 위반하면서 현재 락다운이 시작된 이후에 십일만 구천육십일 명에 달하는 사람들이 체포되었다고 하는데요. 정부의 지침이 제대로 시행되지 않자 두테르테 대통령은 경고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현재 필리핀 전 지역 락다운이 실시된 지 한 달이 넘었습니다. 필리핀이 한국과 다른 점은 강제적으로 경제활동을 하지 못하게 하고 있고 시장이나 마트, 약국을 제외한 거의 모든 시설들이 문을 닫은 상태이며 봉쇄 기간이 길어지자 필리핀 국민들도 인내심의 한계점에 다다른 것 같습니다. 실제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장을 보기 위해 시장에 갈 때도 느꼈지만 도로 위의 차들이나 시장의 사람들이 눈에 띄게 증가한 것 같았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문틴루파 지역에 있는 한 시장에서 장을 보기 위해 줄을 서서 앉아있는 필리핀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필리핀 마닐라도 지역마다 인구 분포도가 다르지만 지역에 따라 현재 상황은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장을 보기 위해 삼십 도가 넘는 한낮에 도로 한복판에 나와 있는 시민들의 모습을 보니 필리핀 봉쇄를 연장하는 것이 옳은 것인지 해제를 해야 하는 것이 맞는 것인지 이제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어제는 아는 필리핀 동생과 오랜만에 메신저로 안부를 묻던 중에 동생의 아버지가 그 질병에 걸렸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 친구가 사는 곳은 제가 있는 곳과 불과 십 분 정도 떨어져 있는 거리이고 처음에는 장난인가 싶었는데 이야기를 듣다 보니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현재 밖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은 더욱 심각한 상황인 것 같았습니다. 동생의 말에 의하면 아버지를 모시고 병원에 도착하였으나 인근 병원 여러 곳에서 위험하다며 받아주지를 않았고 지정 병원에서도 병상이 없다며 대기를 해야 하는 상황이라는 말만 듣고 일단 돌아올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동생은 지금 다른 방법을 찾고 있고 아버지는 혼자 집에서 격리 중에 있으며 동생을 포함한 다른 가족들은 다른 곳에 머물고 있다고 합니다. 필리핀을 아시는 분들이라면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있었으나 주변에서 겪는 일들을 직접 듣다 보니 제가 생각한 것보다 사태는 좋지 않은 듯 합니다. 실제로 지역에 따라 검사조차 받지 못하고 치료도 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비일비재할 것 같은데요. 이러한 문제는 며칠 전 실제 필리핀 언론에서도 밝힌 바가 있었고 보건부의 집계가 실제와 차이가 나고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한 조사기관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한국은 아시아에서 그 질병에 가장 안전한 나라인 반면 필리핀의 랭킹은 다소 충격적인 이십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이는 필리핀보다 후진국이라 생각했던 나라들보다도 낮은 순위였는데요. 아시다시피 한국은 이미 많은 나라에서 극찬할 정도로 잘 대처해왔지만 필리핀의 상황이 얼마나 열악한지를 보여주는 조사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적인 그 질병에 대한 위험 수준 순위에서도 필리핀은 현재 구 위에 랭크되어 있는 만큼 필리핀의 상황이 좋지 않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락다운 이후 생산과 유통이 원활하지 않자 현재 물가가 많이 오른 상태이고 지역사회 봉쇄가 장기화되면서 앞으로의 식량 부족을 걱정한 일부 도시에서는 외부 유출을 막고 있다는 이야기도 들리고 있어 물가는 앞으로 더 상승할 것 같다는 우려도 낳고 있습니다. 봉쇄 이후 필리핀 정부에서 각 가정에 나눠주고 있는 구호식량은 쌀과 정어리 통조림, 라면 정도이고 이마저도 지역에 따라 편차가 있으며 락다운이 실시된 이후 필리핀 노동부에서는 잠시 일자리를 잃은 근로자들에게 오천 페소, 한화 십이만 원을 지원해주겠다고 한 캠프 프로그램을 실시하였지만 실제로 그 돈을 받았다는 소식은 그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었고 며칠 전 필리핀 노동부는 지원을 할 돈이 없다고 발표한 상황입니다. 아시다시피 필리핀은 아직도 부정부패가 심한 나라입니다. 이 사진은 페이스북에 올라와 많은 필리핀 사람들에게 공감을 얻고 있는 필리핀의 부정부패를 풍자한 그림입니다. 정부가 각 가정에 나눠주겠다고 한 팔천 페소가 단계를 거쳐 결국 통조림을 받게 된다는 뜻인데요. 필리핀 사회가 발전을 못하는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가 부정부패라고 생각하지만 이런 사태에 일부 군인과 경찰, 지방 관료들이 권력을 남용하는 사례들이 늘고 있고 계엄령이 선포된다고 해도 선량한 시민들이 피해를 받을까 걱정이 됩니다. 우리에게 생명보다 중요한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인간의 생명은 둘도 없이 귀중한 것인데도 우리는 언제나 어떤 것이 생명보다 훨씬 더 큰 가치를 갖고 있는 듯이 행동한다. 그러나 그 어떤 것이란 무엇인가? 라는 말이 있습니다. 늘 건강하시길 바라며 여기까지 간략히 정리한 필리핀 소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언제쯤 다시 필리핀 여행을 할 수 있을까요? 조만간 그런 날이 오길 바라며 필리핀에서 필브로였습니다.